And now I know why.
Do you wanna build a snowman?
인간이 가장 큰 공포를 느낀다는 11m에서 뛰어내리는 모형탑 훈련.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. 으아! 좋습니다. 뛰어! 자!
코로나19 예방을 위한 국민 행동수칙. 기침 또는 재채기를 할 땐 옷소매로 입과 코를 가려주세요.
누구랑 통화했어?
엄마, 제 남자친구 아드리앙이지 누구겠어요. 그립다고 계속 전화하는 거 있죠?
하길 빌게.
썰렁한 농담에 태클을 못 걸잖아.
뚝배기, 뚝배기, 뚝배기. 쌀국수 뚝배기.
꺼져!